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APEX 앞에 휠을 뺍니다. 얘는 순정이 십구 인치인데 이번에 수리하는 김에 이십일 인치로 인치 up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는 피피엠에스를 새로 들어가는 이십일 인치 휠에 껴줘야 해서 일단 휠부터 탈착을 할 겁니다. 휠 뺄 때 요 볼트 풀어야 되는데요. 요 볼트는 이십사 밀리미터 요걸로 풀어주면 됩니다. 이거 풀고 캘리퍼 빼고 그러면 휠이 탈착이 됩니다. 요 chin guard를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로드킹 스페셜에 맞는 chin guard고요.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휠을 뺀 김에 요 chin guard를 조금 더 넓은 걸로 바꿀 겁니다. 요거 뺄게요. 얘는 공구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키 방식이어서 뚝뚝 빼면 되는데 앞에 휠이 없을 때 하는 게 좀 편하겠죠. 네, 탈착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새로운 chin guard를 붙일 겁니다. 순정 chin guard에서 고무 캡을 빼서 여기 밑에 구멍에 이게 같이 나오면 다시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같이 안 빠진다면 다시 장착을 할 필요가 없겠죠. 여기 밑에 이렇게 핀에 같이 꽂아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기에 구멍이 있는데 새로운 chin guard도 여기 고무 막 바킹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없으면 이게 고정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 꼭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챙겨서 꽂아줘야 합니다. 순정은 이 chin guard가 앞에 라, 이 라지에이터 부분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뺍니다. 기존 순정을 탈착을 해왔어요. 자, 보이시나요? 이 퀄리티 차이를. 기존 순정은 여기 앞에 라지에이터 부분이 그냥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얘는 이렇게 그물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타이어 뒤쪽에 있는 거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돌이나 이런 게 튀어도 라지에이터가 상하는 일이 좀 덜하겠죠. 그리고 얘가 훨씬 더 예뻐요. 요거를 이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뺐던 데다가 장착을 해요. 이게 키 방식.
아래쪽에 키방식, 아래쪽에 아까 그 고무 캡 끼워놓은 거에 밑에 키 두 개를 장착을 하고요. 음. 안 맞네.
나사 있어도 안, 나사 없어도 안 되네.
나사가 없어도 거기 키가 안 걸리네. 여러분,
키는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요거는 할리 정품 아니고 알리 제품이에요. 어, 요거는 그냥 뽀대로 달아놓는 거다 보니까 알리 거 샀는데 다들 아시잖아요. 알리 퀄리티 디자인은 참 예쁩니다. 근데 위에 키가 고정이 안 돼요. 저거 두 개는 어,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겠습니다. 여기 윗부분 고정이 안 됐던 거 케이블 타이 두 개로 묶어서 고정했습니다. 짱짱하게 고정이 됐어요. 아래쪽은 그냥 그 구멍에 넣으면 딱 고정돼요. 짠! 처음보다 훨씬 좋아졌죠? 지하주차장이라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한 가지 튜닝 끝! 짠! 이십일 인치 휠 꽂아왔습니다. 순정에서 이 티피엠에스 구찌 빼서 옮겼고, 이건 휠 타이어 해서 왔습니다. 이제 이거 장착! 앞바퀴는 순정 십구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로 바뀌었고요. 저기 친가드 이거 바, 이번에 바꾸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어, 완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디스크랑 티피엠에스 센서는 원래 순정 거를 잘 이식을 해서 장착을 했고 지금 장착도 끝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거 마무리하면서 front axle nut 커버 지금 해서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사고 영상 소개하면서 이거 휀다 찌그러진 걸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이거 아펙시 디자인 들어간 휀다 앞에 이번에 사고 나면서 다 찌그러져서 앞에 휀다도 바꿔야 돼요. 창고에서 <laughs> 휀다, 어, 나 휀다 찌그러졌는데? 이러고 봤어요. 로드킹 스페셜 에이펙스 앞에 프론트 휀다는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찌그러져서 탈착을 했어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원래 편편하게 일자인데 이쪽 보면 일자죠. 일자인데 여기가 이렇게 아예 꺾였어요. 여기 눌려버린 거죠. 얘 이렇게, 이렇게 쭉 눌려버렸어요. 그래서 얘는 아예 처음부터 탈착을 했어요. 임시로라도 운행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엔진 가드에 눌린 거고요.
이렇게 다 벗겨졌어요. 이 부분이 칠이 안 벗겨졌으면 어떻게 좀 두드려서 판금을 해서 휀다를 살려볼 수 있으려나 하는데 요, 부-, 요 그래픽 쪽이 이렇게 손상을 입어서 그냥 아예 앞에 프론트 휠 인치업 하면서 이십일 인치에 맞는 휀다로 바꿨습니다. 얘는 회생이 불가능했어요. 음. 그래, 요것도 지금 어드반 블랙에서 시켜놔가지고 이제 이십일 인치 휠에 맞는 걸로 바꿀 겁니다. 네, 주문한 거 도착하는 대로 장착을 해볼게요. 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그리고 열선 이거 나간 거 얘도 새로 교체를 할 겁니다. 이번에는 열선 그립을 교체합니다. 열선을 교체하기 위해 키뭉치를 푸릅니다. 별 티 이십오와 별 티 이십칠 두 가지를 씁니다. 키뭉치 살짝 풀어서 그립을 쏙 뺐습니다. 그립을 넣고 그립을 잘 맞춰서 넣어야겠죠. 그립을 넣었고요. 여기 안에 구멍에 저 핀을 잘 맞춰서 넣습니다. 자, 요 잭 잘 꽂았습니다. 자, 엠파이어 컬렉션으로 열선 그립도 장착이 되었습니다. 새들백 피피에프를 재시공하기 위해서 지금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거를 뜯습니다. 자, 요거 이제 떼고 새로 피피에프 재단해서 작업하겠습니다. 피피에프 필름 다 떼고 광택기 한번 돌렸습니다. 지금 천방 컴파운드로 한번 밀었어요. 요런 상태고 컴파운드로 밀었으니까 용으로 한번 닦습니다. 천방 컴파운드 밀고 용 한번 닦은 게 이 정도 상태입니다. 다음 작업 들어갑니다. 다음은 미세흠집 컴파운드로 컴파운드질 할 겁니다. 미세흠집 컴파운드 약 바르고 있어요. 이걸로 바르고 다시 광택기 한번 밀고, 이거 피피에프를 떼고 이걸 하는 이유는 이 새들백에 붙어있는 접착제랑 이런 게 남아있을까봐 깨끗하게 한 번 더 밀어주는 겁니다.
미세흠집까지 광택을 낸 결과예요. 지금 완전 깨끗해졌고 여기 끝에 조금 있는 거는 저건 어떻게 살릴 수가 없고 그 위에 있었던 애들은 다 깨끗하게 없어졌습니다. 자, 이제 새로 피피에프 필름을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 피피에프 필름 붙이는 건 제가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후딱 작업하겠습니다. 피피에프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없어졌어요. 여기 있던 라인들 쫙 있었는데 이게 피피에프의 중요성을 이번에 다시 한번 알았지요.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새들백 장착합니다.
어느 쪽 글씨야?
이게 글씨.
이쪽은.
이게 글씨.
그럼 이렇게 눌러야겠네?
응. 장착을 했어요. 짠! 깨끗해졌습니다. 여기 끝에도 거의 다 살았어요. 모서리 부분 빼고. 피피에프 교체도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로드킹은 제가 할 수 있는 작업은 부품 있는 것 중에서는 다 끝나서 어, 바이크 샵으로 보낼 건데요. 일단 핸들, 핸들을 십사 인치 핸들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핸들 바꾸면서 케이블을 길이를 재가지고 케이블 교체 작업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얘는 샵으로 갈 겁니다. 어, 핸들 열선 그립은 지금 오른쪽만 바꿔놨는데요. 왼쪽은 아직 안 바꿨어요. 오른쪽을 바꾸고 보니까 왼쪽은 어차피 핸들 케이블 작업할 때 바-, 이걸 미리 바꿔놓으면 케이블 작업할 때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왼쪽은 샵에서 맡길 거고요. 오른쪽은 바꿔놨고요.
그리고 지금 이 머플러 엔드 팁을 바꾸면서 이게 여기가 조금 이렇게 이 얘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걸 조금 안 예뻐서 이걸 샵에서 가공을 좀 부탁드릴 거예요. 이렇게 좀 안에를 좀 잘라내서 이렇게 툭 튀어나오지 않게 예쁘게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그거 말고는 다 됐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저녁에 샵으로 갈 겁니다. 어, 샵에서 핸들 교체하고 케이블 길이 재서 맞추고 하는데 하루 이틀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나오면 운행 가능합니다. 자, 점점 바뀌어가고 있죠. 어떤 모습으로 변신을 해서 올지 기대 부탁드려요. 핸들 교체 작업은 링크 팩토리에서 했는데요. 어, 오늘 다 돼서 찾으러 왔습니다. 어, 깔끔하게 됐어요. 십사 인치 케이블 다 주문해가지고 다 갈았어요. 오, 열선도 잘 됐습니다. 잘 갈았어요. 네, 엠파이어 열선. 머플러 팁도 이것도 작업이 있었구나. <laughs> 핸들만 간다고 생각했더니 얘가 있었네요.
이거 한다고 죽는 줄 알았어.
완전
용접해 용접해가지고 쌩 지랄. 머플러 끝에 이만큼 잘랐어. 길어져가지고.
예쁘게 잘 됐네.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
얘, 얘는 이게 시커매질 일은 없겠네.
녹나가지고 이거 안에까지 이거 넣느라고. 어.
채권 이거 매연가스 때문에 다 시커매졌거든.
이것도 새까매질걸? 얘만 새까매. 엄청 이쁘게 나와.
일본 차들은 얘네 배기 규격 그 세운 기준에 얘네 대가리나 일반 차가 없고 일반 차를
십사 인치 핸들. 오, 이쁘다. 이 핸들을 달아야 됩니다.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라 할리암쥐.